오직 예수의 의미. 이 말의 뜻을 이해하려면 오직 예수가 구원의 길로서 선언되기 이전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로 제시되었던 성전신학이 무엇이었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다. 성전신학은 오직 성전 안에서의 희생제사를 통해서만 죄사함을 받을 수 있었다. 예수께서 성전을 삼 일 만에 짓겠다는 선언은 형이하학적 성전의 파괴와 형이상학적 성전의 완성을 의미한다. 성전이 독점하던 구원의 길이 오직 예수라는 선언을 통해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누구나 제사장이 될 수 있음을 공표한 것이다. 또한 유대교로의 복귀를 막기 위한 모토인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기독교만이 구원의 길을 독점하는 모토로 쓰여지고 있는 아이러니. 피처링 마커스 보그의 기독교의 심장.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유교 신자였던 이순신은 지옥에 갔을까? 기독교 구원 원리라고 대표되는 대속론을 교리화한 칼빈은 자신의 사상과 다른 사상가들을 이단으로 정죄하여 잔인하게 처형하였다. 대속론을 믿은 칼빈은 천국에 갔을까? 지옥에 있다면 그를 위해 준비된 곳이어야 할 것이다. 올바른 믿음은 행함과 별개가 아니라 자동적으로 행함을 낳는 것인데 단지 대속론을 믿고 얻는 구원의 확신이라고 칭하는 행함과 별개의 얄팍한 지적인 동의 및 심리적 수긍으로 천국과 지옥으로 양분된다는 것이 얼마나 흑백 논리적인 단순한 발상인가. 피처링 부끄러운 구원, 죽기 직전 예수 영접으로 천국 가게 되는 경우 기독교 스스로도 뭔가 납득이 안 되었는지 만들어낸 비성경적 용어. 천국과 지옥은 하나님께 정의로운 심판을 요구하는 탄원과 호소로 이해해야 할 것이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단지 예수를 숭배하는 것이 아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가는 것. 심판은 하나님의 몫이지 인간이 걱정할 바가 아닐 것이다.